안녕하세요. 포드 송파 전시장 김정현 팀장입니다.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모델에 대한 사용 방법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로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원격 시동의 방법은 잠금 버튼 한 번에 2 곱하기 두 번을 눌러주시면 원격 시동을 켤 수 있습니다. 스마트키와 차량의 직선거리로 약 300m 이상까지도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잠금 버튼 한 번에 원격 시동을 켜게 됐을 때 배기음은 일반 모드로 작동이 되고 실내 공조장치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스마트키를 보유한 채로 도어 캐치에 손을 넣게 되면은 문을 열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 탑승을 하시면 이렇게 공조장치가 작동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운행이 가능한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바람 풍속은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풍 조절은 여기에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또 꺼짐, 열선, 통풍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은 여기 이모티콘이 있고요. 머스탱 7세대도 싱크4로 바뀌면서 핸드폰을 무선으로 블루투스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연결했을 때 화면에서 티맵, 카카오, 네이버 지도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순정 내비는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OK 버튼을 약 2초 동안 눌러주시면 화면이 전환되어 내비게이션을 활용하실 수 있고, 제가 노틸러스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기본 내비게이션과 싱크의 충돌로 인해서 오작동을 할 수 있으니 이 내비게이션 기능은 끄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톱니바퀴 버튼, 애플리케이션, 내비게이션 사용 안함, 앱 사용 중지 하게 됐을 때 KT 내비게이션을 끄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빈 화면으로 보여지게 되고요. 맵을 눌렀을 때도 지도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싱크 화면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OK 버튼을 2초 동안 눌러주시면 싱크 화면으로 돌아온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블루투스 연결을 하시려면은 핸드폰 화면을 블루투스 띄워 놓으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전화 연결, 전화 추가,
장치에서 차량을 검색하고
장치 검색 계속 해주시면은
싱크에서 검색한 장치 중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이쪽에 검색이 됐고, 연결,
싱크에 표시된 핀이 장치에 표시된 핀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십시오.
페어링, 그리고 카플레이 사용, 카플레이 활성화, 이렇게 활성화 시켜 주시면은 시스템이 연결되었습니다. 홈 화면을 누르게 됐을 때 싱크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현재 상태에서 기능이나 운전자 보조, 마이 머스탱, 즐겨찾기, 지금 즐겨찾기는 아마 오토 홀드로 돼 있을 것 같아요. 오토 홀드로 돼 있고, 이 화면을 간략 화면이나 배기 모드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오토 홀드 버튼으로 바꾸는 게 가장 편하긴 하죠. 그래서 오토 홀드로 추천드리고, 마이 머스탱을 누르게 됐을 때는 배기 모드가 바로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즐겨찾기 배기 모드를 따로 하실 필요도 없고, 간략한 화면을 누르게 됐을 때는 즐겨찾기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간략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누르면은 간략 화면으로 돌아오고, 즐겨찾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렀을 때는 다시 홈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주행을 하시다가 재밌는 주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모드를 바꾸시게 되면은 일반, 커스텀, 미끄러운 길 모드, drag strip, 트랙, 스포츠, 일반. 그리고 My Color는 계기판에 표시되고 있는 부분을 변경하는 건데, 빨간색으로 바꾸면은 아래쪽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고, 시원한 청색으로 바꾸면 파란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내가 원하시는 컬러로 세팅을 하시면 이 또한 보는 즐거움이 생기게 되겠죠. 배기 모드는 무소음 모드, 일반, 스포츠, 트랙 이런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6세대 GT 모델을 운행하고 있는데 7세대 모델에서 바뀌면서 좀 불편해진 부분은 이쪽 이쪽에 아래 버튼들일 것 같아요. 이쪽 버튼들이 기존에는 toggle 스위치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버튼 타입으로 바뀌게 되면서 급할 때 적응되면 괜찮겠지만 초기에는 이 부분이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리고 traction control, 아까 My Mustang, auto start and stop, 이 기능들이 전부 다 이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장치 max, 이런 부분들 체크하셔서 머스탱을 구매하셨을 때 머스탱을 좀 더 편하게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그레이, 제가 이 색상을 봤을 때는 밝은 시멘트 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레이 색상이라고 시트 컬러는 표기하고 있습니다. 쿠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썬루프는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고 이제 트렁크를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쪽에 각 시트 구석 이쪽 안전벨트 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눕혀서 트렁크 공간을 확보해서 좀 더 긴 짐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실을 수 있고요. 좌우 따로따로 폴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좌측 아래 이쪽 부분이 본넷을 개방할 수 있는 레버고요. 한번 당기시면은 본넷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넷 앞쪽에서 손을 넣으시면은 아래로 레버를 제낌과 동시에 들어 올리시면은 본넷을 열 수 있습니다. 저희 머스탱에서는 이 유압식 쇼바가 이번에 7세대에 처음 포함되게 됐습니다. 스트럿 바, 그리고 배터리 위치, 그리고 퓨즈박스, 통합 브레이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그리고 냉각수. 냉각수 양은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는 이 정도 내려가는 것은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워셔 채우는 부분, 이렇게 아마 본넷을 여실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세차할 때 본넷 안에 먼지까지 전부 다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을 닫으실 때는 힘으로 내리셔서 사이드 미러의 사이즈는 6.5세대, 이번 7세대 동일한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넓긴 하지만 이쪽 턱 부분이 안쪽에 깊이 있어서 무거운 짐을 실으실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실내에서 말씀드렸던 2열 시트를 접어서 긴 짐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사이드 미러 그리고 시트 포지션 이 부분을 같이 세팅할 수 있는데, 원하시는 위치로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1번을 꾹 누르면 메모리가 저장이 됩니다. 저희 머스탱 차종은 후진을 했을 때 리버스 틸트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리버스 틸트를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하면은 시트 포지션은 그대로 두시고 이 사이드 미러의 방향을 아래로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3번을 꾹 눌러주시면 리버스 틸트가 작동을 하는 거죠. 이 기본적인 설명 외에 추가적인 견적 상담이나 차량 구매 문의가 필요하신 경우 010-9589-7897 포드 링컨 송파전시장 김정현 팀장에게 통화 주십시오.